아빠가 무서워서 아빠한테 혼나기 싫어서 아빠한테 더 애교도 부리고 웃고 아빠랑 노는 거예요? 아, 아, 어,
뭐요? 뭐요?
어. 아빠가 무서우니까,
아, 저기 아빠 그쪽 보지 마세요.
무서운 아빠한테 혼나기 싫어서 아빠랑 같이 놀고 아빠 좋아하고 아빠 올 때까지 기다리고 그러는 거예요?
네, 네.
아이고 아빠 이 얘기 들으시는 거 어때요?
그러니까 이게
애들 살려고 그냥 강한 쪽에 붙어갖고.
그럼요, 그거예요.